안녕하세요. 부동산 소식통입니다. 네, 여기는 인천시 미추홀구 주안동입니다. 주안역 앞 시민공원 쪽에 국철 일 호선 주안역과 인천 지하철 이 호선 시민공원역이 지나는 곳에 재개발이 한창 진행 중인 곳과 구도심권으로 되어 있는 주택가가 있는데요. 저렴하게 나온 원룸 건물을 소개하겠습니다. 주안동의 최중심지역 주안 사거리 주변에 보시는 것처럼 재개발 재건축이 한창 진행 중에 있고요. 앞으로 새로운 인천의 중심가가 될 주안 사거리 주변 개발 현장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초고층 아파트와 매머드급 상가가 들어서고 있는 주안 사거리 중심 대로변이고요. 인천 지하철 이 호선 시민공원역이 바로 연결될 수 있는 주안의 중심가입니다. 구역별로 진행되고 있는 재개발 현장도 인근에 자리 잡고 있고요. 공사가 한창 진행 중입니다만 차근차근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는 주변 시가지 모습입니다. 주택가로 연결되는 골목 도로에는 근린생활시설 상권이 보시는 것처럼 잘 형성되어 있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수익형 원룸 건물도 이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안역 남측 개발지역에 대단지 아파트가 주변에 공사 중에 있는 하루가 다르게 변모해가는 지역입니다. 보시는 골목도로에 신축으로 건축되어 있는 오늘 소개해드리는 원룸 건물인데요. 일 층의 근린생활시설과 이, 삼, 사 층의 다중주택으로 열두 개 호실의 원룸 건물을 건축하였습니다. 지적도 그림에 보이시는 것처럼 정남향으로 자리 잡은 도로에 바로 연결되어 있는 대지 사십오 점 육 평과 건평 구십 점 이 평으로 이루어진 지하 없는 지상 사 층 건물입니다. 건축된 지 이제 일 년 남짓된 건물이기 때문에 신축이나 다름없고요. 이종 일반 주거지역의 과밀억제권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매매가는 십억이고요. 임대수익이 월 오백사십만 원 나오고 있는 투자 대비 아주 높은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건물 뒤편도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측면 쪽에 주차 공간이 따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일 층은 근린생활시설이고 이 층과 삼 층 그리고 사 층까지 다중주택으로 열두 개 호실의 원룸 건물입니다. 인천 지하철 이 호선 시민공원역이 도보 오 분 거리에 있고요. 주안 사거리를 관통하는 중앙대로가 편리한 교통망과 생활 인프라를 구축시켜주는 중심지역입니다. 초중고등학교도 가까운 거리에 있고요. 매매가 십억에 임대수익이 월 오백사십만 원이기 때문에 소액 투자로 높은 수익률을 거둘 수 있는 근린생활시설 다중주택 건물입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인천시 미추홀구 주안동에 위치한 작은 금액으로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는 좋은 다중주택 건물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